페이데이 갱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떡사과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알려드릴 쓸데없지만 좋은 지식 패닉룸에서 하나 알려드리는데, 이 봇들은 폭발에 휘말리지 않는지 아니면 폭발에 휘말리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궁금 안 하실 거예요. 네. 아무튼 지금 move away from the C4 이 미션이 뜬 상태에서 얘네들을 여기 놔두고 빠르게 뛰어 내려가면 쟤네가 내려올 때까지 폭발이 안 이루어지는지 아니면 쟤들이 안 내려와도 폭발이 이루어지는지 볼 수 있겠죠. 쟤도 위에 있죠 지금. 그냥 터지네요. 근데 죽지도 않네요. 죽지도 않고 그냥 터져버리네요. 저의 템포에 맞춰서 미션들이 다 그냥 착착 진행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네요. 무튼 저는 떡사과였고요. 감사합니다.